안녕하십니까. 고고한 선비가 되고자 했으나 순천으로 귀농한 올리브농부 타락선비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그 올리브를 노지 재배를 위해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큰들 농장 이쪽에 지금 그 올리브 상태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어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순천만 큰들 농장 곰보배추 철농이 농장입니다. 어, 이 순천만 그 습지 입구에 있고요. 현재 이쪽에 올리브 나무를 노지로 작년 또 올해 해놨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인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먼저 입구에 보시면 어, 여기 이제 올리브 나무가 있습니다. 지금 다 화분에 심어져 있는 부분이고 이파리도 괜찮고 이렇게 쭉 보시면 어, 얘도 꽤 크죠. 얘 미션 품종 지금 잘 자라고 있고, 이 올리브나무 잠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수형도 좋고 어, 역시 효도시마에선 미션 품종입니다. 미션 품종인데 실은 이렇게 화분에 식재를 해 가지고 제가 어, 작년 이게 올 어, 작년에 노지 그 테스트를 위해서 어, 여기다 뒀는데 실은 봄에 어, 중간에 또 물이 부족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말라 죽었어요. 그래서 죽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어, 봄이 되고 한 봄도 한참 늦었죠. 거의 여름에 정도 다 됐을 때 유월 초 정도에 싹이 새로 올라오더라고요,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오히려 굉장히 이쁘게 됐어요. 그래서 혹시 이 부분이 이제 여러분도 올리브 나무가 그 말라서 죽은 것 같다, 그래도 아직 뿌리는 어, 살아있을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조건만 맞으면 다시 이렇게 싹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더 그, 그 굉장히 굵죠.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이건 작년 제가 자른, 자른 자국이 보이실 거예요. 이게 제가 다 말랐다고 생각해서 다 잘라버렸던 거거든요. 근데 그 옆에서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지금 잎도 좋고 어, 수형도 좋고 지금 현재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고민인 건 올 겨울에 계속 여기다 둘 것인가, 아니면 좀 하우스, 무가온 하우스라도 안으로 들여놔야 될까, 아, 솔직히 조금 고민이긴 합니다. 근데 워낙 이게 열매도 맺을 수 있는 어, 품종, 미션 품종이기 때문에 위험 부담을 감수하기보다는 어, 조만간에 어, 하우스 내로, 물론 이제 무가온 하우스입니다만 들여낼까 생각 중입니다. 그 이유는 저쪽에 노지에 가보시면 어, 노지에서 월동을 했던 그 올리브 나무가 어떤 상태인가를 여러분도 보시면 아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저희 농장 주변 저 건너로 뚝방 넘어가 순천만 습지, 세계 오 대 연안 습지, 람사르 습지, 순천만입니다. 이 순천만이고 오늘은 없습니다만 이 들판에, 아, 저쪽에 보이겠네요. 그 어마어마한 그 철새들이 어, 네, 오늘은 뭐 아주 적은 양인데 먹이 활동을 하느라고 해질 무렵 되면 새들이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올리브를 노지 재배를 위해서 작년, 그러니까 재작년 이렇게 해뒀습니다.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재작년 가을에 식기했다가 어, 작년 겨울을 나고 나서 아주 이런 상태입니다. 근데 이에도 보시면 지금 말라 죽었는지 아직 확실진, 확실치는 않습니다. 예, 보시면 음, 여기 여기 보시면 어, 잎이 나왔던 흔적이 있어요. 그래서 겨울에는 그게 마른 것, 그 잎은, 근데 얘는 뭐 죽은 것 같긴 하네요. 얘도 역시 지금 두 번째 겨울입니다. 어, 뭐 죽지는 않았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잎이 무성하지 않고 나온 잎도 이렇게 변형이 와가지고 따닥따닥따닥 이렇게 붙었어요. 그렇죠? 옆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마찬가지. 잎이 보시면 평소에 저쪽 그 저쪽 그 화훼 농장에서 보시는 거하고 다르게 잎이 굉장히 좀 그 왜소해지고 어 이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제가 이제 겨울이 힘들다고 판단해서 안에 들여놓기 위해서 이쪽 화분 식재를 이렇게 쭉 해놓은 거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뭐 괜찮습니다. 보시면 뭐 잎도 좋고 좋습니다만 얘는 겨울을 아직 안 난 거예요. 올해 겨울을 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얘도 역시 이대로 두고 한 번 더 실험을 해야 될지, 아니면 최소한 영하 오 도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는 쪽으로 이동을 시킬지 고민입니다. 역시 얘도 한 번 겨울을 났고 두 번째 겨울입니다. 통 올해 봄에도 성장을 못했죠. 얘도 마찬가지 성장을 별로 못했습니다. 역시 잎이 보시면 잘잘하게 졌죠. 아주 조그맣게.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잎이 작아졌고 얘는 조금은 더 낫습니다만 아무튼 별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얘도 왜소하고 얘도 왜소하고, 이 품종은 카니노 품종입니다. 원래 카니노 품종이 잎이 이렇게 작지는 않거든요. 근데 굉장히 작아졌죠. 나무 자체가 아 이게 올리브 나무인지 뭐 회양목인지 모를 정도로 어, 변형이 왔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보시면 여기도 얘, 얘가 비교적 큰 나무인데 얘는 실은 좀 그나마 변형이 좀 덜 왔습니다. 보시면 잎도 좀 괜찮고 이렇게 보면 좀 괜찮습니다. 이게 아마 저쪽 이런 나무들보다는 아마 조금 더 성장했을 때 이식을 해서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쉽게 말해서 저쪽 애들은 제가 삼 년 차에 접어들 때 겨울을 나게 한 거고, 얘는 사 년 차에 접어들 때 겨울을 나게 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변형이 오긴 했습니다만 조금 덜하다고 봐야죠.
그래서 지금 올리브 노지, 노지 재배가 지금 제주도에서 뭐 시작을 했다고 하는데, 저도 지금 가보지는 못했지만 들리는 소식에 의하면 그렇게 만만치는 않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고흥이라든가 일부 지역에서 지금 노지 재배를 했다고 언론이라든가 보도가 된 지 한 이, 삼 년 됐지만 아직까지 그 좋은 소식은 안 들리는 거 보면 나무 자체는 죽지는 않지만, 어, 생육의 어떤, 어, 조건은 아직 맞아 떨어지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치면 제 생각으로는 지금 보통 이 년생 정도를 뭐 노지에 재, 그 식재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건 아니다. 일단은 무가온 하우스를 재배하다가 노지 재배 같은 경우는 최소한 사 년 차 정도, 안전하게 생각하면 오 년생 정도, 즉, 어, 그 줄기가, 어, 목대가, 음, 한 이 정도, 이 정도, 한 삼 센티미터. 그래서 사 년생 이상 삼 센티미터 이상의 목대가 됐을 때 한번 노지 재배를 시도해 보면 그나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노지 재배를 하더라도 이 우리가 온도가 영하 이, 삼 도라고 하더라도 얘가 특히 순천만 같은 경우는 되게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럼 이 바람의 온도를 감안하면 체감 온도는 거의 영하 십 도 이하까지 떨어질 확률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볏짚으로 이렇게 아래를 싸준다든가 아니면은 최소한 이렇게 바람막이 정도 해주면 아마 노지 재배가 가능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일부 올해 가을에 또 몇 그루를, 어, 이렇게 식재는 해놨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저 안쪽 하우스로 추울 때는 좀 들어 넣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영하 오 도 이하로 떨어지지는 않게 관리하는 게 겨울을 나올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서, 우리 예전에 블루베리 재배했던 것처럼 이 화분으로 해가지고 앞으로도 여기 농장도 그냥 식재하는 것보다는 이쪽에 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 화분 식재로 해가지고 한겨울에는, 어, 이동하고, 꼭 하우스가 아니어도 바람을 안 타는 쪽으로 이렇게 모아두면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 저희 그 큰들 농장, 타락선비가 운영하는 순천만 주의 노지농장 큰들 농장의 올리브 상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또 다시 한번, 아니지, 그게 아니고 이제 관심 있게, 어, 올리브 농장 조성해 나는, 조성해 가는 과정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안녕.